오늘도 힘차게 떠나는 전북 동물도감, 찌니 아빠와 훈이 삼촌의 우당탕 탐험기 지금 시작합니다.
아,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요?
오늘도 쉽지 않아 보이는 동물 탐사.
성우 씨 이거 박쥐 아니에요? 박쥐 또 있어.
우와, 또 있어.
이거 봐봐.
또 있네.
야, 이거 멸종 위기종 아닌데?
여기서 못 봤는데
찌니 아빠와 훈이 삼촌이 오늘 만날 동물은 과연 무엇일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화창한 날씨가 반겨주는 전라북도 순창. 천혜의 자연과 섬진강이 어우러진 멋진 곳인데요. 오늘 만나게 될 동물이 더 기대되네요.
순창하면 가장 먼저 어떤 게 떠오르나요?
저는 제가 어제도 먹고 온 고추장.
네. 고추장. 고추장 유명하긴 한데 고추를 보러 가는 건 아니고.
아, 나 오늘 시기적으로 딱 고추 모중심으로 가는 줄 알았더니.
네. 아니, 아니죠.
아, 그건 아닌가요?
저희 컨셉이 있는데 오늘은 아, 좀 피디님이 좀 약간 겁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순창에 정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동물이 있습니다.
네. 아,
그 동물을 저에게 제보하신 분이 계세요.
음.
네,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너무 궁금해.
궁금하죠?
네.
네, 동굴 속에 있는 아주 특별한 동물을 찾아갈 겁니다.
진지한 표정으로 고뇌에 빠져 있는 훈이 삼촌. 훈이 삼촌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아하, 잘 지내시죠, 박사님?
그래, 잘했어요.
네. 다름이 아니라 그, 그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그 전주 방송에서 어 이제 그 전북 동물도감을 그 촬영하고 있는데 어 이번에 그 박쥐를 가지고 컨텐츠를 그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면은 그 박쥐를 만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가면 만날 수 있죠.
어,
지금 가시는 곳이 그 박쥐가 네 종이 있는데, 그중에 세 종은 좀 그 지금 시기에도 활동을 하지만 그 예, 대체로 깊은 잠에 빠져 있고, 한 종이 좀 그 활동이 그러니까 각성이 돼가지고 아마 들어가게 되면 깨어나가지고 날아다닐 수는 있어요.
예, 예. 어, 예. 음. 어, 이 박쥐가 우리 생태계에서 혹시 왜 중요한지 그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박쥐는 뭐 인간이 태어나기 훨씬 이전부터 수천만 년 전부터 지구상에 탄생을 했고, 그동안 이제 박쥐가 그 여러 가지 곤충들의 그런 그 개체수 조절을 위해서 어 우리 자연계에서 중요한 이제 생태적 기능을 담당해왔죠.
음.
특히 이제 사람들 거주지에서는 그 모기라든지 나방이라든지 이런 거 우리 인간에게 좀 건강상 그 위생상 위험한 동물로 여겨지는 그런 그 위생곤충들을 개체수를 조절하는 데 큰 역할을 해왔고요. 박쥐의 초음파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 기술을 어, 활용해가지고 지금 무인자동 자동차의 그런 그 자동 탐지 기능을 갖다가 향상시키는 기술 개발을 하고 있어요.
피디님과 함께 이제 박쥐를 그 찾으러 그 갈 거거든요.
예.
그 혹시 그 해주고 싶은 그 당부의 말씀 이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 오늘 그 박쥐 동굴 잘 탐사해가지고 좋은 영상 많이 어, 만들길 바래요. 네, 잘 다녀오세요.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박사님.
그래요.
예.
오늘의 전북 동물도감 주인공은 바로 박쥐. 박쥐는 포유류 가운데 날아다니는 유일한 종으로 야행성을 가진 동물인데요. 박쥐의 날개는 길게 늘어난 앞발가락 사이에 얇고 튼튼한 막이 채워져 있는데 뒷다리와 꼬리까지 연장돼 있고요. 날개 모양이 특수해서 날아다녀도 날갯짓 소리를 들을 수 없다고 합니다.
짜장면인가?
박쥐를 만나러 가는 도중 들린 특별한 동굴. 순창의 향가 터널인데요. 이곳은 일제강점기 당시 순창과 남원, 담양 지역의 쌀을 수탈하기 위해 일본군이 만든 터널이라고 합니다. 터널의 벽면에는 그때 당시 모습을 재현한 장식들이 역사의 아픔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와, 이렇게 터널 나오니까 바로 강이에요.
진짜 예쁘네요. 야, 보세요.
이쁜 거예요?
안 그래요? 안 예쁘세요?
뭐 비슷한 거 같은데?
강도 유유히 흐르고 각 강은 각 강마다 그 특징이 있잖아요.
네.
이 섬진강은 물이 맑고 모래가 많기로 아주 유명하죠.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만경강하고 섬진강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만경강은 이제 원래 그 감조하천이라고 이제 바닷물이 상류까지 들어오는 하천으로 아주 유명했죠.
음.
여기는 만경강하고 좀 틀리죠. 그런 점에서.
아, 뭐가 틀린 거야?
일단 만경강은 지금은 모래를 볼 수가 없어요. 그 직강으로 인해서. 근데 이 섬진강은 그래도 아직까지 모래가 많이 있고 또 곡류성 하천이 마-, 많이 있어서 만경강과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죠.
근데 여기 우리 박쥐는 언제 보러 가요?
박쥐요? 어, 지금 이제 곧 가실 수 있어요.
아, 언제까지 걸어가야 되는 거야?
아, 금방입니다. 아, 왜 이렇게 힘들어 하세요?
너무 살이 많이 빠지는 것 같아, 내가.
<laughs> 아, 좋은 거 아닙니까? 그죠?
아니, 우리 와이프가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래요?
너무 헬스케졌다고.
어.
오늘따라 험난해 보이는 여정. 찌니아빠, 괜찮으신 거죠?
아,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지난번에, 응? 그 개구리 할 때는 그렇게 힘든 길 잘 올라가 놓고 지금 뭐예요, 이게 지금.
아, 내가,
거기보다 덜 힘들지.
내가 장소를 알지 않으니까 이렇게 힘드네.
네.
예?
아, 진짜.
박쥐가 있긴 있는 거야, 여기?
네. 아, 당연히 있죠. 있으니까 일로 온 거 아닙니까?
아. 오! 소금씨, 동굴!
보세요. 있잖아요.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는 동굴. 이곳에 과연 박쥐가 있을까요? 암벽으로 이뤄진 터널. 순창에도 이런 동굴이 있을 줄은 정말 몰랐는데 너무 신기하네요.
얼마 전에 그, 우리 되게 심각하게 유행했던 거. 그 박쥐한테서 나온 거 아니에요?
어. 박쥐가 아무래도 이제 굴 속에서 살잖아요, 지내고. 그러니까 좀 은밀하게 지내니까 사람들이 박쥐한테 시선을 많이 그 쏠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사실 박쥐가 사람한테 훨씬 더 유익한 동물인데, 실제로 박쥐가 그 한 마리가 한 해, 아니 그 하루 동안 그 잡아먹는 그 해충이 삼천 마리예요.
그러니까.
모기, 나방, 파리 이런 것들을 하루에 삼천 마리 이상 잡아먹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박쥐가 어, 원래 개체수를 유지하고 있다면 우리한테 해로운 그런 벌레들이 좀 줄어들겠죠.
음.
가봅시다.
확실한 거야?
아니, 확실해요.
나 무서운데?
무섭, 무섭다고요? 그 전에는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 박- 박쥐 동굴 간다고 하니까.
아니, 무서운데?
근데 갑자기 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박쥐가 무서우신 것 같은데. 근데 조심하셔야 될 게, 지나가다가 박쥐가 실수해서 이렇게 몸을 딱 부딪힐 수가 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무서워.
아, 진짜. 아, 그래도 가서 확인하셔야죠. 처음에 박쥐 얘기 하셨을 때 되게 좋아하셨잖아요. 흥분하시고.
아니? <laughs> 안 좋아했는데?
막상 지금 앞에 있으니까 되게 빼려고 하시네.
어, 손 봐.
아, 괜찮아요.
<laughs> 아, 가자, 그럼.
제가 앞장설게요.
동굴 속이라 그런지 정말 캄캄한데요. 두 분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야, 진짜 우리 야생이다, 야생.
완전히 야생이죠. 네.
우와.
그러니까 이게 앞장서지 마시고 제 뒤로 오세요. 아직 박쥐를 안 봤으니까 좀,
어. 아, 이거 폐광 이거 무너지는 건 아니지?
아, 괜찮습니다. 안전해요.
아, 진짜. 내가 살다 살다가 이런 데까지 올 줄이야, 어?
좋은 경험 하셨다는 거죠? 하신다는 거죠, 지금?
아, 상상을 못 해봤지, 이거.
어때요, 그래서?
아니, 너무 시원해서 좋은데.
<laughs> 네. 근데, 예, 예.
너무 힘든데?
아, 힘들게 해야지 좋은 장면 나오는 거죠.
움직이기에도 빠듯해 보이는 좁은 동굴 안.
놀라시지 말고 다들.
훈이 삼촌, 이곳에 정말 박쥐가 있는 거 맞나요?
그리고 지금부터 한번 잘 유심히 봐야겠네. 네, 여기도 가지굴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 한번 가보시죠. 네, 이 안쪽에 가지굴이 있거든요.
어?
와.
훈이 삼촌 뭔가 발견하신 건가요?
여기 아래 이것들도 박쥐똥이에요. 군데군데 보이잖아요. 이렇게 한 군데, 두 군데 이렇게. 쌓이진 않았는데 보이죠?
아, 이게 박쥐똥이에요?
네, 구아노. 박쥐똥을 구아노라고 하거든요.
아.
비료로도 사용할 수 있죠. 그러니까 박쥐.
박쥐는 거꾸로 매달려 있잖아.
근데 저 잘 몰라요. 어떻게 똥 싸는지.
<laughs> 네가
너무 많은 거를 물어보지 마세요, 좀. 아, 왜 안 들어가려고 하세요?
무서워?
가야 되는데.
아니, 내가 무서워서 그렇지. <laughs>
찌니아빠, 무서워하지 말고 어서 박쥐 찾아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 여기도 씨, 허리 아픈데?
그래도 아까 거기보다 좀 낫지 않아요? 그죠? 좀 천장이 좀 높이 있어서.
아니, 성우 씨, 덕지덕지 붙어 있다며.
네네. 여기는 이제 아직 빙산의 일각이에요. 좀 더 깊이 가봐야죠.
아니, 성우 씨 되게 신난 것 같은데?
뭐가 심한데요?
신난 것 같다고.
아, 신난 거, 아, 신나죠. 박쥐를 보니까.
야, 이렇게 깊은 동굴은 관광지 빼고 처음 와봐요.
이렇게 박쥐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게 박사님이 도와주셔서. 네. 자, 방금도 지나갔습니다.
오, 장난 아닌데?
네. 지금 저기 붙어서 계속 우리 위치를 화-, 확인할 수도 있어요.
오, 오. 아.
네. 저희 쪽으로 왔다가 돌아가잖아요.
네네네.
초음파로 저희 위치를 지금 확인하고 되돌아가는 겁니다.
아, 박쥐가 초음파로 날 쏜 거야?
네. 그렇죠. 위치를 이제 확인한 거죠.
나 안 아픈데?
네? 아, 초음파인데. <laughs>
아, 근데 되게 신기하다.
네.
날라갔다가 왔다가 다시 가고, 왔다가 다시 가고.
음. 네, 저희를 보고 돌아가는 거죠. 이제 이런 틈 사이에도 있거든요.
음.
다이너마이트 지금 구멍 있잖아요. 네.
오, 저기, 저기 박쥐. 저기 색깔.
제가 보고 싶었던 붉은 박쥐가 바로 저 앞에 있어요.
오, 그러네. 색깔이 틀리네.
드디어 만난 오늘의 첫 번째 박쥐, 붉은 박쥐인데요. 멸종위기종 일 급이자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붉은 박쥐는 우리나라 전역에 오백 마리 정도의 개체만 확인된 박쥐로 몸 길이는 사십이 점 칠오에서 오십육 점 오오 밀리미터인데요. 예쁘고 귀엽게 생긴 외모와 몸색으로 황금 박쥐라는 애칭이 있다고 합니다.
되게 붉은 색깔이잖아요.
응.
네.
아,
색깔은 붉은 색깔이지만 이제 그 황금 박쥐의 모티브로 되게 유명한 박쥐죠.
와, 저기 멸종위기종 일 급.
멸종위기 일 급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아주 귀한 박쥐입니다.
아, 우리 진짜,
이 가지굴에서는 처음 보는 거예요.
어,
지금 밖에 좀 기온이 좀 올라가니까 얘네들이 깊숙이 있었다가 이제 이쪽으로 나온 거예요.
아, 그렇게 찾기 힘들다던.
하, 그쵸. 그 붉은 박쥐가 네, 바로 이곳에서 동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와, 와, 대단하네. 왜 멸종위기종이 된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에 발견된 붉은 박쥐가 오백여 마리밖에 안 돼요.
아, 왜?
이제 물론 곳곳에 폐광에 있지만 그렇게 많은 수가 들어가서 사는 게 아니죠. 한 세네 마리 정도, 두 마리, 네 마리.
아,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조사가 돼도 마리수가 적잖아요.
그러면, 아, 우리 그, 여기에서도 한 세네 마리 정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이고, 근데 누가 보면 짜고 치는 줄 알겠어요.
아, 절대 아니죠.
와, 근데 되게 신기하네.
처음 보시는 거니까. 저도 처음 볼 때 또 너무 설레가지고 이 귀한 붉은 박쥐를 이제 본 거잖아요.
어. 진짜 책에서만 보던 거 아니에요, 지금?
예, 그렇죠. 이 앞에는 이게 어, 어떤 박쥐 같아요?
예, 예, 어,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딱 봤을 때 느낌이 어때요?
드라큘라 박쥐.
예, 이렇게 몸을 감싸고 있잖아요.
어, 어,
그래서 관박쥐라고 불리거든요.
오늘의 두 번째 박쥐, 관박쥐입니다. 생김새가 마치 드라큘라 관을 형상시키는 이 박쥐는 관박쥐과에 속하는 박쥐로 주름 코박쥐라고도 불리는 박쥐인데요. 유럽에서는 멸종위기에 처해 있지만 한반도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박쥐라고 합니다.
어.
근데 지금은 날개로 좀 얼굴을 좀 감싸고 있어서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아니, 야, 얘는 뭔가 이렇게 딱 각져 있네.
어, 그쵸. 또 코가, 코는 좀 보이는데 코가 꼭 말 편자, 말 발굽처럼 안 보여요?
응.
코가 좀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일반 박쥐.
아, 가까이 못 가겠어, 무서워서.
아무튼 그런 특성 때문에 말 편자 박쥐라고도 불려요.
어. 그러면 우리 여기서 두 종을 봤는데, 이제 가시죠.
네. 이제 나머지 두 종이 있는데 마저 보셔야죠.
아니야, 아니야.
왜요?
너무 무서워.
아, 뭐가 무서우세요? 아까 잘 보더니. 보세요.
아, 아닌 것 같아.
아, 빨리 보세요. 그리고 좀 지금 박쥐들이 많이 있으니까 목소리를 좀 낮추셔야 됩니다.
와, 더 깊게 들어가야 돼? 우리? 오! 뭐야?
야, 미쳤다.
성우 씨 이거 붉은박쥐 아니에요?
이 가지굴에서 한 마리도 못 봤는데 두 마리씩이나 있어요.
멸종위기종 맞아?
그래도 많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그동안 확인해도 네 마리 이상은 본 적이 없거든요.
아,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더 확인해보죠. 혹시 모르니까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
와,
어, 아무튼 놀라워요. 이렇게 예, 첫 번째 가지굴 이렇게 두 마리씩이나 있, 있으니까.
와,
와,
얘가 더 이쁘게 생겼어? 이거, 이거 다시 찍어야겠는데요?
눈 감고 있는 것도 보이는데?
얘가 더 이쁜데요?
예.
아, 그렇게 많은 거야?
다음 박쥐를 만나기 위해 다시 발걸음을 옮기는 찌니 아빠와 훈이 삼촌.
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제, 제 직감이. 어, 저기, 저기 있다. 오, 세 마리야, 세 마리!
야, 황금박쥐 또 있어!
우와, 또 있어.
어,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아, 이거 뭐야, 이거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녹화 누르고 있지? 이거 봐봐.
또 있네요. 네. 와, 야, 이거
이거 멸종위기종 아닌데?
여기서 못 봤는데 세 마리씩이나 있어요. 와, 오.
오씨. 아씨, 아, 어리 순간, 씨.
<laughs>
아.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오, 저,
이거 진짜 볼 수 없는 거죠? 어떻게 세 마리씩이나 있어요?
여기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렇게 이 첫 번째 가지굴에 세 마리씩이나 있는 걸 처음 보는데 제가 네 마리 확인했는데 더 있을 수도 있겠어. 와, 대박이에요, 진짜.
근데 우리 벌써 세 마리나 봤어요, 이거. 붉은 박쥐.
대박이라는 게 제가 그, 그래서 대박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제인아, 찐이야, 보고 있지? 아빠가 이렇게 운이 좋아. 로또 사야겠어.
어, 이 정도면은 예, 당첨 되실 것 같은데.
아, 되면 이거 프로그램 없어지는 거야? 나 회사 그만둘 거거든. 감독님 그래도 돼요?
그대로 내보냅니다.
회사 그만둬도 돼. <laughs>
네. 저 끝, 저 끝이거든요, 저기가. 제가 알기로 저기가 끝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엄, 엄청 많을 거예요.
아, 저기. 오, 엄청, 오!
자, 보이시죠?
오!
자, 멋있죠?
야!
네. 멋있지 않아요? 엄청 많잖아요. 지금 수, 수백 마리가 있을 수도 있겠어.
동굴의 끝에 오자 보이는 박쥐 군단.
자, 이렇게 앉아요, 앉아요.
야!
아, 정말 찌니 아빠가 무서울 법한 것 같은데요.
어때요?
내가 안 온다 그랬잖아.
찍으시고 있어요, 지금?
내, 나, 내가 나가자 그랬잖아.
아, 멋있잖아요. 이, 아니, 제가 그랬잖아요.
박쥐 너무 많은데?
제가 눈앞으로 지나간다고 박쥐들이.
와.
네. 아, 저희는 최대한 얘네들이 좀 겁먹지 않고 있을 수 있도록 좀 목소리 좀 줄이고. 네.
찐이야, 보고 있어?
지금 한 백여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박쥐들이 너무 많아.
네. 울음소리 들리죠, 울음소리도.
아, 울음소리 들려. 와, 이게 어마무시하네.
네. 지나가.
네, 지나가면서
박쥐가 저렇게 많아요.
많이 모여있죠. 얼마나 있는 것 같아요? 봤을 때, 육안으로 봤을 때.
한 일이백 마리 있는 것 같아요.
예, 수백 마리 있잖아요. 이렇게 수백 마리 이제 집단으로 모여서 생활하는 박쥐가 바로 그 긴가락 박쥐, 긴날개 박쥐라고 하는 박쥐.
아, 저기 긴 날개 박쥐.
긴날개 박쥐. 그렇죠.
어.
많게는 수천 마리까지 이제 뭉쳐서 지내기도 해요.
아, 수천 마리까지면, 와, 이런 동굴이 하나가 없어지면 수천 마리가 그냥 다 죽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걔네들이 살 공간이 없어지는 거죠. 가장 치명타죠.
어.
그래서. 근데 이 박쥐들이 초음파로 제가 아까 쏜다고 했잖아요.
네.
그 초음파 소리가 조금씩 틀려요. 주파수도 다르고.
음.
그래서 이 큰발 잇수염 박쥐나 집박쥐는 제가 초음파 축척기로 딱 확인했을 때 사십오 헤르츠 때 가장 소리가 좋았던 것 같아요. 노이즈도 안 들리고.
어.
박쥐마다 우는 소리가 다르다고 하는데 정말일까요?
신기하네.
아무튼 오늘 박쥐는 다 봤죠? 관박쥐, 그리고 큰발 잇수염 박쥐, 긴날개 박쥐, 붉은박쥐.
아, 붉은박쥐를 세 마리나 봤어요, 우리가.
대박입니다. 네. 어떠셨어요? 처음인데.
우와.
어마어마하죠?
이거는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 장난 아니던데?
처음에는 좀 아무래도 박쥐가 좀 징그럽다고 생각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동안 가까이에서 본 적도 없고.
아, 근데 이게 생각외로 너무 귀엽게 생겼네.
그렇죠. 되게 조그만하고.
와. 아, 그리고 황금박쥐, 붉은박쥐를 볼 수가 없었는데 붉은박쥐를 봐.
첫 번째 가지굴에서 무려 세 마리씩이나.
맞아요.
진짜 피디님이 운이 정말 좋으신 것 같아요.
근데, 우, 근데 우리가 조금 아쉬운 거 하나 있잖아요.
하, 붉은 박쥐는 봤지만 좀 아쉬운 게 그 알비노 관박쥐, 좀 하얀색 박쥐도 이곳에 한 마리가 있는데 그것을 못 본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아,
근데 어쨌든 이 박쥐가 그동안 우리가 많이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박쥐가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하루에 삼천 마리 이상의 날벌레를 먹는다고.
음,
그러니까 박쥐는 박쥐의 역할을 하는 거고 각자의 동물들은 다 각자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다양한 역할들이 모여서 생물 다양성이 좋다 이렇게 하는 건데, 그만큼 우리가 박쥐에 대해서 많이 오해하고 있던 거고 좀 이제부터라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아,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우리 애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찐이야, 이번에 박쥐 너무 많이 본 것 같아. 우리 다음에는 더 재밌는 생물 보여줄게. 안녕.
안녕.